안녕하세요. 꽁꽁 얼어붙은 섈꽁입니다. 폼볼 hi, 응, 출연했었지. 응? 출연료? 없는데? 너가 출연하고 싶대서 출연시켜준 건데 출연료라니. 아, 그래? 보통 얼마 주는데? 엥? 그렇게나 많이? 뭔가 이상한데. 진짜? 구라 아니지? 응, 좀 이따가 입금할게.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앞 내용 보고 와봐. 난 너가 의심스러운데. 너 당황했을 때 물결 모양이랑 히읗 세 번 붙이는 습관 있잖아. 지금 세 번 붙였고. 음, 난 뿅님이랑 다은 언니 말이 맞는 것 같아. 폼볼 해명 부탁. 그래? 그럼 다른 지인들한테 물어볼게. 앙꼬야, 혹시 너도 출연료 같은 거 줘? 윗내용 보고 와봐. 저기 폼보라? 이래도 계속 우길 거야? 그래, 알겠어. 아리나, 너도 출연료 같은 거 줘? 출연료 수익의 삼분의 일을 줘야 한다던데. 너도 그렇게 해? 폼볼님? 네, 반박이세요. 차단할게요. 헐, 뭐야. 너 목적 갖고 다가온 거야? 차단.
어? 그걸 몰라서 물어? 실망이야. 언니도 차단. 지금 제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뿅님도 차단. 넌 이유 없이 차단. 차, 금 장난이고 누군데? 응? 내 친구 중에? 다 오징어인데? 음, 이서준 연백현? 그냥 알려주면 안 되냐? 이서준? 왜 저래? 연백현? 오케이, 이어줄게. 이럴 때만 사랑한대. 네 뒷담 까는 중이었음. 큼큼, 야, 너 좋아하는 사람 있음? 우씨, 내가 뭐 어떻다고. 나도 니 싫거든? 암튼 너 요소 받으실? 내 주변에 이, 이쁘고 착한 애 있는데. 하하. 너는 아님. 그래서 받을 거야 말 거야. 서연주, 내가 얘기하는 대로 해. 떨지 말고. 안녕하세요. 아니야, 딱딱하게 말고 뒤에 이런 임티라도 붙여봐. 아, 바보. 그냥 네 알아서 해라. 어머머, 그거 딱 연주잖아. 얘들아, 말 편하게 해. 둘이 동갑이야. 오.
뭐야? 오늘 만났는데 바로 사귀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헐, 아 맞다. 나 커플 알레르기가 있어서 차단할게. 지금부터는 교차 편집엔 티엠아이 시간입니다. 지금 모버실 보면서 편집 중이에요. 티비로 보는 중. 오늘 방과후 가야 하는데 귀찮아요. 다음에 수창 안 되는 무편집 한번 들고 와볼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쓰고 싶은 무편집이 있는데 수창 불가라서 다음 영상 폰트는 공댕이 복숭아? 아님 이쁜 것으로 들고 올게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리고 오늘의 암호는 이거입니다. 뭔 이모티콘이지? 어쨌든 그 폰트 아닐 수도 있어요. 맞다 맞다. 그리고 저 반모 안 받아요. 안 받는 거 아는데 반신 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반모 막 열까 말까 생각 중이었는데 이러시면 안 열 가능성이 높아, 아니 안 열 확률이 더 높아질 수도. 자막 왜 이렇게 길죠? 그리고 저 일, 아니 영상 일주일 동안 안 올리면 폰압으로 알아주세요. 딱히 할 말이 없네요. 다른 버전 하나 넣을까요? 네, 넣을게요. 응? 갑자기 뭔 소리? 나 너 안 좋아해. 자뻑 오지네. 오글거려. 여자? 세상의 모든 여자들이 널 싫어하는 건 아니고? 뭔 멍멍이 소리야. 너 레알 비호감이거든? 나 너 안 좋아해. 아니, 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싫어해. 극혐이라고. 에휴, 다른 애들한테도 물어봐. 너 이거 흑역사 각이다. 어머, 영상 끝나가네? 시간 끌게요.